아, 이번에는 그 웹캠에서 웹캠에서 영상을 불러들이는 아, 그런 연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어, 파이썬, 그 시, 어, OpenCV를 위한 파이썬도 해보면서 아, 또 MATLAB도 있어서 어느 것이 더 편리한가 이렇게 보면서 어, 이번엔 MATLAB으로 그 웹캠으로부터 영상을 불러들이는 아, 그런 것을 한번 해봤습니다. 혹시 제 컴퓨터에서는 잘 안 되는 게 있어서 뭐 이런 걸 깔았습니다. 첫 번째는 이렇게 혹시 안 되시면은 뭐 그냥 될 수도 있고요. 그냥 안 되면 webcam support from MATLAB 해가지고 여기 가시면 요게 깔 수 있는 게 있습니다. 요거 하나 깔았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 tool Image Acquisition Toolbox Support Package for OS 뭐 Generic Video Interface 뭐 이런 걸 해서 깔아서 했습니다. 아, 이렇게 깔고 하니까 간단, 아주 간단하더라고요. 자, 뭐 여기서 할 수도 있고요. 제가 했는데 webcam test 원. 자, 보시면은 뭐 에디터로 써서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뭐 이렇게 뭐 간단하게 쓰면은 비디오가 뜹니다. 자, 자 일단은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화면이 좀 크긴 한데요. 그래도 뭐 잘 뜹니다. 특별한 게 없고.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뜨는 경우가 있고요. 이런 경우도 있고, 또 하나는 또 하나의 다른 명령을 집어넣어서 어, 간단하게 뜨게 할 수도 있더라고요. 자, 요거에다가 아이엠에이큐 이렇게 명령을 넣으면 어떤 그 toolbox가 뜹니다. 자, 여기 이쪽에 떴는데요. 여기 toolbox가 이렇게 하나 뜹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내가 뭘 잡아서 이렇게 이걸 잡으면은 start free 하면은 아, 이것도 보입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거의 특징은 아직 뭐 정확하게 판단을 안 했, 어, 써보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좀 작게도 볼 수 있어요. 이렇게 조금 누르면은 요거에 따라 좀 작은 영상들도 불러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은 뭐 MATLAB으로도 간단하게 아, 영상 불러오는 게 된다. 자, 이걸 하나 해봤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목표는 지금은 웹캠이 고정되어 있는데요. 웹캠을 움직이면서 뭔가 다른 어떤 그, 어, 영상, 다른 그, 뭐, 그 웹캠에서 어, 적당히 그 영상들을 추출해서 그 영상들을 가지고 어떤 작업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일단은 어, 웹캠으로부터 일단은 음, 영상을 얻고 이 웹캠으로부터 적당하게 또 정지 영상을 얻든가 그런 방법을 써서 영상을 어떤 쓰리디 컴퓨터 쪽을 한번 구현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지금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또 하나는 비교하는 게 어, MATLAB에서도 할 수 있고요. 좀 이따가 어, 어, 파이썬으로도 아주 간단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몇 가지 해봐서 뭐 자, 쉽게 되는 데가 있으면 장단점이 있겠죠. 그래서 그걸 한번 파악하면서 어, 어, 공부해 볼 생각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